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문자열 원, 사각형, 삼각형이 좌우 반사를 합니다. 이전 예제에서 설명드린 코드의 결과와 동일합니다. 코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드를 보시면 이전 예제에서 설명드린 코드와 동일하고요. 달라진 부분은 변수명이 달라졌습니다. 변수명이 각각 4개를 sh0123로 변수명만 달라졌고 클래스 코드도 모두 동일합니다. 자, 여기에서 설명드리고자 하는 점은 display method입니다. 즉 하위 객체별 display method는 상위 객체의 display method를 그대로 상속받지 않고 각각 재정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교재를 참고하겠습니다. 교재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위 객체의 display method를 그대로 상속받지 않고 각 하위 객체에서 display method를 재정의해서 사용합니다. 그럼으로써 각 객체별, 하위 객체별 독특한 표현, 즉 원을 표현하고 사각형, 삼각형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형태를 표현할 수 있는 것을 다형성이라고 합니다. 자, 이처럼 display method를 그대로 상속하는 대신 재정의함으로써 다형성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코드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하위 객체별 display method에서 코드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동일한 코드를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재실행해 보면 하위 객체별로 shape라는 문자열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추가된 코드를 보시면 슈퍼 키워드를 사용하고 있고 display method를 호출합니다. 이때 슈퍼 키워드는 상위 객체를 가리키는 변수입니다. 즉 상위 객체의 display method를 호출하고 있죠. 그러면 shape라는 문자열이 각각 추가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this 키워드는 서클 클래스 내부에서는 서클 객체를 가리키는 자기 참조 변수입니다.